어, 뒤에 뒷문에 보고 있다. 뒷문에서 나 봤어.
네, 이거 높은 확률로 핵이에요.
그래요? 어떻게 그럼?
네, 이거 열고 쏠까요?
어떻게? Team up 하자.
아, 핵이다, 핵이다. 박히는 거 핵이에요. 박히는 거 핵이에요. 그럴 줄 알았어. 오, 한 명 컷. 천천히 해요.
어?
와우.
형님 일단 들어와.
와, 지렸다. 보임?
진짜 핵이야. 무조건 핵이야 이거.
아, 봐봐.
형님 내가 연막 던져줄게. 파밍해.
각 보다가 바로 그냥 런. 여기는 없고 이쪽으로 가서 확인 한번 해주고.
지뢰 깔아놨다. 지뢰 깔아놨어.
어, 지뢰 있다. 어, 쟤 쓰러졌다. 아, 저기 있네.
천천히.
우리 자리. 우리 자리에 있어요.
천천히 천천히.
제 쉴드 깨졌고.
쉴드 빠지고.
피 없을 텐데.
확인.
들어가면 것 같아.
기다려 기다려. 천천히.
아, 근데 이거 이미 늦었어. 아까 들어갔어. 나이스! 들어가죠. 여기. 나머지 여기 하나. 들어가죠. 동시에.
몇 명이야?
아니 또 왔어. Another. 여기 위에 한 마리. 위에 있어요. 위에 있어요 바로. 아 위에 조심. 오. 아 이게 맞네. Nice. 한 마리 더 있을 텐데 아닌가? 아 얘네 기어서 나갔어. 대단하다. 무료. 아이.
형님 다시 조심. 네.
아 근데 이번에 shotgun carry다. Shotgun 진짜 와.
아, 사건 인정?
Shotgun이 진짜 세다.
진짜 세고
그 저는 저도 맞네. 속도가 생명. 18분이면 꽤 빠른데? 없다.
확인. 뭔데?
없는 것 같다. 있다. 털림 털림?
나야 지뢰 나야 지뢰 나야. 확인.
아니 털렸어요. 앞에 있어요.
확인.
앞에 제 앞에 바로 앞에. 제 바로 앞에 있어요.
싸울 거야?
여기 있어요. 가보죠.
컷!
Nice. 빠르기도 하지 이놈들.
갔다요 확인.
뭐야 걔 나갔어요?
네 나갔어.
위에다.
위에
또 올라왔어요.
발소리 안 낼게요. Shield sound. 있다 있다. 출구 들어갔어. 출구 들어갔어. 한 마리 들어갔어. 빠르게 먹어볼게. 뭐야 1층 문 열려있는데?
네. 아까 여는 것 같았어요. 뭔가 소리가. 저는 금자님이 들으신 줄 알았. 보거나.
발소리 이거 형님이야?
잠깐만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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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 와 와 한 명. 온다.
뛸게.
한 명 죽였고.
확인. 나 뛰는 중.
다운 중.
나왔어.
독각이 넉다운 시켰어요.
확인.
이쪽에 붙어서 farming 해봐요. 제가 봐줄. 오른쪽에 붙어서 네.
뭐야, 3?
와우, 그게 노다지였네.
쳤다. 온다.
여기 몇 명이 오는 거야?
온다. 뭐야? 2층으로 뛰어내렸나 혹시? 고인물 무빙 한 거 아니겠지 이거?
수류탄 던졌다. 땅에 한 명, 1층에 한 명이네.
위치 확인. 하나 1층 내려갔어.
네.
얘도 뛰어내렸다. 쉴드 깼고. 둘 다 내려왔어. 둘 다 내려왔어. 아니야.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는 돌 뒤에 숨어있다.
오케이.
아, 수단. 나이스. 개느리지? 언제 시절에 터뜨리려고.
왼쪽에 있네. 다시 왼쪽으로 튀었고. 맞았다, 살짝. 들어간다, 또.
간다.
뭐 하는 거야?
기다려봐. 오케이. 실드 터졌고.
아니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오케이, 이거 보내야 돼. 어떻게 해야 돼? 보낼까, 언니님?
보내죠. 이거 뚫기 힘들어요.
네.
또 들어갔다, 한 명.
진짜?
네.
어, 그래, 싸운다!
지금 갈까? 지금 가죠?
The safe window is closing.
이거 가야 됨.
You have 10 minutes to return to Speranza. I repeat, 10 minutes.
한 명 컷.
호네.
와, 와, 미친.
아, 호네.
나 뒤질 뻔했어. 와.
들어가죠. 여기도 지뢰 있다.
나 피 없어.
아니, 죽였다. 제가 죽였어요.
나이스.
학교 침.
와, 나이스다. 오케이. 아, 잘했다, 잘했다. 피 채울게. 형님 피 먼저. 아직 안 끝났어. 또 온다, 이거.
없나? 지뢰가 없어.
깔았어, 깔았어.
폭발 지뢰 하나 있음. 여기다 깔게요, 하나.
확인.
다시 올라가고.
안 깔 거죠?
쟤는 털렸고 이미.
배부르긴 한데.
저도 됐어요, 됐어요.
갈 거야?
네네, 가야지.
오케이, 여기까지 하자.
<laughs> 뭐 하려고 한 거예요, 설마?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아니, 미친 사람이네, 이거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얼마나 하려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나는 무슨 말인가 했네.
<laughs> 아니, 지뢰가 있으니까.
더 할 거면서 더 파밍을 할 거냐, 뭐 이 소린 줄 알았는데.
지뢰가 남았어. <laughs> 아니, 내가 지뢰를 두 개를 더 먹었어, 얘한테.
와스프랑 혼에 개 많음. 아직 포탑 살아있어요.
확인.
포탑, 아이, 털렸다. 털림, 털림.
확인.
빨리 내려가서 이쪽 각을 잡아놔야 돼.
내가 할까? 나 샷건이니까.
가자, 같이 가자. 가서. 왜 이렇게 빨라? 터는 게.
빼시죠.
가보죠. 클리어하죠.
빼자.
아, 이거 빼죠?
빼?
그냥? 그럼?
어, 빼면 되잖아.
빼요, 빼요.
어. 눌렀어. 바리케이트 사운드.
한 명이었나?
몰라, 몰라.
지금 가죠. 지금 가죠. 밑에 있다. 여기, 여기. 두 명이에요?
두 명, 두 명, 두 명.
하나 잡았고.
있겠다 저건. 걔 한 명 더. 아, 저 어딘지 봤어요? 트리거 던질게요. 저 안에 있다. 같이 들어갈까요?
아, 에반데? 다시 이쪽이다.
같이 들어가서 조지면 돼요.
예.
가죠? 하나, 둘, 셋.
컷!
달달하려나? 너무 달아, 너무 달아.
와. 12만원, 12만원.
12만 원?
예.